자, 이제, 이제 앞에 거는 이제 서론이었고, 진짜 이제 시험에서 많이 써먹어야 될 그런 부분인데요. 정수 부분이 n자리라 그랬잖아. 맞지? 정수 부분. 정수 부분 아까 내가 뭐라 그랬냐? 이게 지표지. 이제 문제 형태를 한번 내가 정리를 해볼게. n의, 맞지? 어? 어, 정수 부분이, 맞지? 그러니까 이게 로그 n이라 그럴까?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n이다, 이 말이지. 그럼 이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가우스 얼마, 로그 n이 얼마다? n이다, 이 말이지. 자, 우리는 잠깐만 여기서 이런 얘기 잠깐 해볼까요? 만약에 가우스 x equal 삼이라고 하잖아. x는 어디에서 어디 사이냐? 어? 삼에서 사 아니야? 싸대기 맞는다. 방송 다 탔어, 너 새끼야. 휴지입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이 n 어떻게 되지? 로그 n이 어디서부터 어디 사이야? n에서 n 플러스 일 사이 되는 거 되니? 맞잖아. 어? 이거 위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내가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로그를 여기 밑에 십 있으니까 쇽쇽 하면은 n이 어떻게 되지? n이 어떻게 되지? 십의 n승, 그 다음에 뭐다? 십의 n 플러스 일승 이렇게 되니? 맞아? 누가 물어볼 수 있잖아. 봐봐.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n일 때 뭘 구하라? large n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 맞지? 맞잖아. 어? 어, 그렇게 물어볼 수 있겠지. 그런 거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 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이 n이라는 것은, 맞지? n은 몇 개 이렇게 되겠지. 어디서 어디 빼야 되니? 여기서 이거 빼야 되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십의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십의 n승 하면은 십의 n으로 묶어내면은, 맞지? 십 마이너스 일 되니까 구 곱하기 십의 n승 됩니다. 자, 이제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고개 들어보세요. 또, 또 걸린다 하죠. 걸린다 하죠. 자면 안 된다. 자, 봐. 로그 n equal 삼이야. 맞지? 로그 n equal 삼이야. 그럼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십의 삼승이잖아? 십의 삼승이면 그게 천이야. 천이면 몇 자리지? 네 자리 수잖아. 맞지? 네 자리 수는 몇 개지? 네 개, 새끼야? 네 자리 수 졸라 많아. 맞지? 네 자리 수 구 곱하기 십의 삼승. 맞죠? 네 자리 수 구천 개 아니야? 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작은 거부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예를 하나 들어볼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 그래서 우리는 로그, 로그 n, n, 가우스 로그 n equal 얼마다? 요번에는 이라고 해봐. 이. 맞지? 이. 이라고 하면은 n이 몇 자리수야? n은 몇 자리수? 어? 이에, 야씨. 다 이것들이잖아. 십의 제곱하면은 백이잖아. 그럼 n은 세 자리수. 이해되니? 맞습니까? 세 자리 숫자 몇 개 있어?
구백구십구까지지. 맞지? 구백구십구에서 몇 개 빼야 돼? 구십구 빼야지, 새끼야. 백은 세 자리잖아, 이 짐승아. 구백, 그러면 구백구십구에서 구십구 빼면은 구백 개잖아. 구백 개를 여기서 바로 나타내. 내가 여기 공식처럼 만들어놨잖아. 이 짐승들, 맞지? 어? 어떻게? 구 곱하기 십의 제곱. 구백 개 맞니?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 이해하지? 자, 이제 그러면 결론 짓습니다. 우리는 정수 부분이 n 자리인, 자리인 상용로그가 양수라고 한다면 이거는 n 마이너스, 지표는 n 마이너스 일이야. 정수 부분이 n 자리인. 그런데 지표가 n이라면, 잘, 잘 들어. 이게 말이 진짜 아주 지랄 같아, 그지? 지표가, 야, 지표가 n이라면, 맞지? 어? n이라면, 어, 진수는 몇 자리고? 어? n 플러스 한 자리 수 이해되니? 맞잖아. 왜, 왜냐면 봐봐. 지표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지표가 이잖아. 그러면 n은 세 자릿수가 되잖아. 지표가 n이면은 진수는 n 플러스 한 자릿수가 되고, 여기서 n 자릿수인 거꾸로 물어보는 거야. 맞지? 세 자릿수인 녀석의 지표는 뭐가 된다? 이가 되는 거지. 이해하니? 좀 헷갈린다. 왜, 왜 이렇게 되는지 조금 이따가 내가 그거 진법으로 한번 얘기를 해줄게. 알겠냐? 그러니까 요것만 하고 좀 시작, 다 죽으려고 하네, 그지? 그러면 요번에 이제 소수 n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양의 소수의 상용로그의 지표는 마이너스 n이다. 이게 뭐지? 뭐지? 좀 전에 내가 얘기했던 게 이거지. 아, 보자. 로그 영 점 영영일 이렇게 하면은 이게 얼마지? 마이너스 얼마? 삼이 되는 거야? 아, 이 새끼들 또 천천히 천천히. 영 점 일의 몇 승? 아니, 십의 몇 승? 마이너스 삼 승? 이해되니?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되잖아. 이번에는 봐봐. 하나, 둘, 세 번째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는 얘기야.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들이. 뭐라고? 소수 n자리에서 처음으로. 그러니까 지표는, 지표는 전체 수의 크기를 알고 싶다는 얘기지. 크기. 소수점 이하 얼마만큼 밑으로 내려가 있느냐. 소수점 이하의 크기가 얼마만큼이냐. 이런 거 물어보고 싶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이면 뭐라고? 소수점이야. 소수 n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 이렇게 되는 거지.